안녕하세요, 이비린입니다. 오늘은 라스트 오리진을 저번에 3주 만에 온다고 했었는데
못해도 3주 안에는 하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해볼게요.
하다 보니까 또 한 달 정도 걸렸죠. 한 달을 살짝 넘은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정말 죄송하게 <laughs> 생각을 하고요. 오늘은 카페에서 보니까 철탑을 이제 조만간 폐쇄를 한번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철탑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고, 대신에 제가 저번에 장화 뽑으려고 제조를 좀 막 하다가 자원을 많이 날려먹어가지고 딱 한 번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딱 한 번 해보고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올라가 보고 종료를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
선물입니까? 아, 감사합니다.
알라방스하게 가볼까요?
카페를 보니까 지금 10월 1일부터 3차 공모전, 그 캐릭터 공모전 같은 걸 하고 있더라고요. 오, 재밌겠는데 하고 이제 12시 반쯤 돼가지고 카페를 한번 확인을 했는데 30분 동안 벌써 80개가 넘는 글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새삼 라스트 오리진도 인기가 좀 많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고, 며칠 전에 올라온 개발자 노트를 보니까 이제 캐릭터들이 1스킬, 그러니까 평타죠.
그렇게
평타의 사거리가 안 되면은 2스킬을 쓰거나 대기를 하거나 그랬었는데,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사거리 감소 OS인가? 그거를 써가지고 일부러 2스킬을, 액티브 스킬을 쓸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을 썼었던 것 같은데, 이제는 우리가 직접 어떤 스킬을 먼저 쓰게 할 건지 정할 수 있는, 그렇게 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사거리 감소 같은 OS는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그거는 뭐 공격력 증가 같은 거를 조금 더 올리면 되지 않을까? 어? 주변에 파괴 흔적이 많대. 뭐야?
사실 처음에는, 그러니까 이벤트 스토리 때죠. 스토리 때는 그렇게 막 갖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안 했었는데, 어쩌다 보니까 그 서약 대사 모음집 같은 걸 봤는데 서약 대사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. 그래서 한번 가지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돌려봤거든요. 근데 이게 막 사람들이 제조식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있는 만큼 다 돌려봤지만 안 나오더라고요. 언젠가는 이벤트로 뜨면은 서약 같은 거 한번 하면은 좋지 않을까.
네.
개새끼야!
이제.